네, 안녕하세요. 제가 자기소개 직접 하려고 했었는데 미리 해주셔갖고 <laughs> 처음부터 약간 차질이 있네요. 그러니까 저는 마케팅 사업부 소개를 맡게 된 저는 현대자동차 마케팅 사업부 디지털 플랫폼 팀의 김병찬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시고 또 와주셨는데 또 이렇게 마케팅 세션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이제부터 제가 마케팅 사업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건데, 우선 첫 번째로는 저희 사업부가 어떤 곳인가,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저희 마케팅 사업부에서 어떤 업무를 하는지, 그 마지막으로는 저희 마케팅 사업부에서 추구하는 인재는 어떤 분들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마케팅 사업부는 현대자동차에 관련된 브랜드 마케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상세 기획을 하고 그걸 직접 실행까지 하는 좀 이렇게 넓은 스펙트럼의 업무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업무를 하기 위해서 저희 단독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해외 국내 영업, 그리고 상품, 연구소 이런 다양한 부서들과 그다음 저희에게 도움을 주는 이런 컨설팅이나 외부 에이전시와 협업을 통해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또 이런 업무들을 하는 저희의 구성원들은 아마 제가 느끼기에는 저희 회사 중에서 가장 다양한 구성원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전공뿐만 아니라 경력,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분들이 지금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케팅 사업부가 도대체 무엇을 하고 무엇을 목표로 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이거를 되게 길게 설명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딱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현대자동차가 고객한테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자가 목표이고요. 이거를 또 다른 말로 표현한다고 한다면은 브랜드 선호도를 계속 높이는 업무에 저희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희의 노력의 결과로서 2016년도에 인터브랜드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세계적으로 브랜드에 대한 평가 관련돼서는 가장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는 랭킹이 많은 기업한테는 상당히 큰 의미를 부여하는데요. 저희 회사가 2016년도에는 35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1, 2위 아니야? 이렇게 하는 물어볼 수도 있는데 전 세계입니다. 전 세계. 그러니까 들어보셨던 수많은 기업 중에서 현대자동차는 지금 35위 정도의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노력들이 그냥 한 번에 탁 이루어진 건 아니에요. 이제 저희가 모던 프리미엄이라는 현대자동차의 이제 브랜드 방향성을 선포하고 나서 지속적인 노력을 거쳐서 2011년에 61위에서 지금 2016년에는 26계단이 오른, 그리고 브랜드 가치가 약 2배 이상 증가한 125억 불의 가치를 갖는 이제 브랜드로 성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브랜드 선호도가 올라가고 고객들한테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희의 업무를 크게 나누면 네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희의 조직 구성하고는 다른 거니까 그렇게 오해는 하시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크게 나누면은 브랜딩, 그다음 마케팅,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 그다음에 고객 경험 이렇게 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브랜드는 현대자동차에는 지금 두 개의 브랜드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현대차이고 그 다음에 2015년에 브랜드가 런칭이 된 제네시스. 그래서 현대의 브랜드 같은 경우에서는 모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보통 프리미엄 얘기하면은 이게 되게 상위 아니면 소수 아니면 비싼 이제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현대자동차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프리미엄한 가치를 느낄 수 있게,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프리미엄이 아닌 좀 더 색다른 프리미엄, 그래서 모던 프리미엄이라는 방향성 아래 현대 브랜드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시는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가 이제 EQ900, G80, 새로 나올 G70까지 해서 이 부분은 human centered luxury라는 방향성 아래 럭셔리 브랜드로 이렇게 지금 두 가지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안에서는 또 서브 브랜드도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자동차 아이오닉이 대표하는 이제 퓨처 모빌리티를 대표하는 아이오닉 브랜드가 있고요. 아직 한국에서는 런칭하지 않았지만은 고성능 브랜드 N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용차 라인이 있고, 그래서 이러한 브랜드들이 각자의 방향성과 그 다음에 어떻게 메시지 전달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브랜드 영역이 있고요. 그러니까 브랜드가 전체적인 회사에 대한 이미지를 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한다면은 마케팅 쪽에서는 조금 더 그 자동차에 포커스된, 상품에 포커스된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그 시장의 트렌드나 고객의 니즈를 반영을 해서 어떠한 상품이 고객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하고, 이 상품이 타 경쟁사들의 제품들과 어떻게 다르게 포지셔닝을 해야지 저희가 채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결정된 그런 포지셔닝에 대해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그 고객의 마음에 와닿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맞는 건지를 이제 고민하는 게 이제 마케팅 영역에서 하고 있는 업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력들을 고객들한테 좀 더 이렇게 효과적으로, 그다음에 고객한테 혼란이 없이 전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건데요. 저희는 이거를 이렇게 IBC라는 좀 개념으로, 뭐 IMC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서 뭐 IMC에서 마케팅 대신 그냥 브랜드를 쓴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현대자동차, 뭐 제네시스, 그러니까 현대 브랜드, 제네시스 브랜드 이런 브랜드에 대해서 그 일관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그 TV나 프린트, 디지털, 그 다음에 광고, 홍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각자 따로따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아닌 일관된 방향성을 토대로 전달이 될 수 있게 그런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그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고객 경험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이제 실행단에 더 포커스 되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시는 이 현대 모터 스튜디오 고양 같은 경우 이제 아니면 서울에 있는 현대 모터 스튜디오 등등과 같은 이제 이런 새로운 공간의 개념에 대해서 이제 개발을 하고 실행하는 부분이 스페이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측면에서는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고객을 좀 더 이렇게 융화시키고 쳐주고, 그 다음에 그 실물로서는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이제 디지털적인 경험들을 고객에게 전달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이런 마케팅 활동을 현재 그 잠재 고객이나 아니면 자동차를 이제 살 분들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당장 자동차를 구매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이제 향후에 자동차를 구매를 하게 될 이제 유스 분들한테도 이제 지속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마케팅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자동차에 대한, 그리고 현대 자동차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정말 유아에서부터 대학생까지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현대 자동차의 브랜드의 방향성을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스포츠 부분인데요. 저희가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그러니까 WRC라고 월드 랠리 챔피언십이라고 하는데, 저희 현대 자동차가 직접 참여를 해서 저희의 이제 그 발전하는 기술을 좀 홍보를 하고 그 기술을 토대로 이제 게임에 참가를 해서 이제 좋은 성과를 내는 활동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방면에서는 저희가 직접 참여하진 않지만은 이제 여러 다양한 스포츠들에 대해서 스폰서를 하면서 저희 현대 자동차의 그런 브랜드를 알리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럼 저희가 보통 어떠한 인재를 찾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좀 많아요. 이제 좀 좋은 얘기는 제가 좀 다 써놓은 것 같아요, 이제. <laughs> 그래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조금은 강조를 제가 하고 싶은 부분들은 전 여기서는 애사심과 적극성 이 두 개를 좀 꼽고 싶어요. 뭐 저희가 하는 업무들이 새로운 업무를 하고 그 다음에 해보지 않았던 걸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추진력, 논리적, 그 다음에 또 다른 부서랑 여러 하니까 협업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볼 때 이 애사심과 적극성 두 개를 뽑은 이유는 그러니까 브랜드, 그 마케팅이라는 거는 남에게 그 현대자동차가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직무 토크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브랜드 마케팅, 광고, 홍보의 차이를 둔다고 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마케팅은 현대자동차가 좋아요. 광고는 현대자동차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계속 이렇게 주입하는 거고요. 홍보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현대자동차가 좋더라고 하더라고요 하는 부분이고, 근데 브랜드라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아도 아, 현대자동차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러한 걸 하기 위해서는 제가 그 브랜드를 사랑하지 않고 브랜드에 대한 애사심이 없으면은 그거를 전달하는 능력은 조금 이렇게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현대자동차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애착이 있는 분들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 적극성 측면에서는 이제 저희가 하는 업무가 루틴한 업무는 거의 없어요. 저도 지금 일을 하면서 같은 업무를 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남이 시키지 않고 제가 스스로 이제 제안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케팅이라는 부분이 언제나 변하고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고 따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좋아서, 그래서 뭐 스페이스 쪽을 하고 싶으면은 그 공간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아갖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계속 탐구하고 연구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6가지 중에서는 이런 저는 브랜드에 대한 애사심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브랜드에 대한 애사심, 그리고 이제 적극적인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 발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래서 뭐 질문이 있으시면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 영업이나 해외 영업 산하에 마케팅을 따로 하는 팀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전사 마케팅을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나 매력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제가 선택한 이유요? 저는 선택을 한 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지금 대리 한 30이다 보니까 저는 해외 영업 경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케팅도 있고 지금 이제 디지털 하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뭐 제가 좋아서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뭐 회사에서 이제 <laughs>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두 개 다 해봤을 때 이런 그 전사 차원의 하는 마케팅하고 지역에서 하는 마케팅하고의 그런 매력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사 차원을 한다고 한다면은 좀 더 이제 전략적으로 방향성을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큰 그림을 보는 게 있다고 한다면은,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런 지역 마케팅을 한다면은 고객이랑 좀 더 가깝거든요. 고객의 목소리를 좀 더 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조금은 성과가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이벤트나 행사가 바로 그 실적으로 효과가 나오는 부분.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둘 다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선택하는 거는 이제 각자의 취향이나 좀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은 저번에 몇 주 전에 한번 뉴스를 봤었는데 이제 일본 유럽이 이제 그 수출 관세를 아예 없애버렸다 해가지고 이제 슬슬 유럽에서 일본 차의 비중이 더 늘어날 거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비해 가지고 혹시 저희를 더 그걸 방지하려는 그런 계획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저희가 하는 거는 그쪽은 조금 더 영업 측면의 그 전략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저희는 이제 이런 뭐 차에 대한 뭐 손익이나 아니면 차의 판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기보다는 이런 브랜드가 갖고 있는 선호도, 그러니까 이제 이 브랜드를 여러분들, 그러니까 고객이 될 수 있는 분들한테 좀 더 긍정적이고 사랑을 받는 이제 그런 브랜드가 되기 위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시장마다 이제 그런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차를 더 많이 팔 수 있을까라는 고민은 약간 조금 영업 쪽에서 하는 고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또 질문. 네?
아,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그러면 지금 그 마케팅 업무 하시면서 국내에서의 현대자동차의 브랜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판단하시는지 아니면 좀 부정적으로 판단하시는지 궁금해서 어떻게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방향을 알고 싶어요.
이제 그쪽은 좀 국내 영업의 얘기인 부분이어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런 저희도 이제 그런 걸 많이 알고 있어요. 이제 뭐 이런 말을 하긴 그렇지만은 뭐 안티현대라는 얘기가 좀 나올 때가 있잖아요. 이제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 회사 차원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귀를 기울여 듣고 있고, 한편으로는 이제 이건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참 저는 이제 가끔씩 보면은 좀 가슴이 아플 때가 있어요. 이제 좀 오해를 많이 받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에 계신 분들이 정말로 이제 그런 좋은 차를 만들고 좋은 브랜드가 되고 이런 브랜드가 이제 전 세계에 나가서 이제 한국의 위상을 떨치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약간 그런 모습이 조금은 잘 전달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 회사에서도, 근데 그게 뭐 어떻게 보면은 저희 잘못인 거잖아요. 이제 저희가 어떻게 생각하던 고객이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런 부분을 심각하게 인지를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고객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뒤에 계신 분.
아까 애사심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담당자님께서는 어떤 현대의 어떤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거를 좀 다니면서 어떤 부분이 장점이라고 느끼시고 이런 거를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현대 자동차 회사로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느끼는 부분은 현대자동차는 제가 좋아하는 도전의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전에 있던 현대는 이제 그랬던 도전의식들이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지금도 계속 유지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려는 모습이 저는 현대자동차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저 어제도 왔었는데 이 직무 토크의 차량 지능화에서 빅데이터 사업부에서도 그 소비자들을 조사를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영업 전략 쪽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했는데 마케팅 부서에는 소비자에 대한 그 선호라던가 그런 조사를 어떻게 실행을 해요?
제가 그 실행하는 부서에 일은 하고 있진 않아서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마케팅 영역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서 이제 고객의 니즈나 뭐 시장의 패턴을 분석을 해갖고 이제 상품을 개발하는 걸 지원해준다라는 부분이 저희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신차가 나오게 되면은 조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뭐 그 포커스 그룹에서 조사도 하고 이런 등등을 통해서 정말 이 차가 나왔을 때 그만큼 그런 수익성이 있을 수 있는 건지, 막 많이 약간 인기가 있는 그런 세그먼트인 건지, 이 안에서 어느 식으로 포지셔닝 해야지 더 사랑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를 마케팅 쪽에서도 이렇게 일부 진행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좀 답변이 됐나요?
그러면 다른 부서랑도 주로 어떤 부서랑 소통을 해요?
저희는 정말 다양한 부서랑 소통을 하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프로젝트마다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이제 브랜드 쪽, 그러니까 뭐 특히 마케팅 쪽 관련해서는 상품이나 연구소 쪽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자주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쪽이다 보니까 정보기술본부랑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또 그런 다른 협력사나 그런 제 에이전트하고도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고 그런 게 없습니다. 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영업이랑도 되게 커뮤니케이션 많이 하고.
그 한 목소리로 이제 현대 브랜드랑 제네시스 브랜드를 한 목소리를 내는 방향성으로 나아간다고 하셨잖아요.
아, 현대 한 목소리, 제네시스 한 목소리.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한 브랜드의 목소리나 아이덴티티를 내는 그러한 업무를 할 때 그 실질적인 업무의 단위가 그러면 그 목소리를 뭐 아이오닉, 친환경, 뭐 대중 이런 브랜드별로 나뉘는 아니면 차종별로?
크게 보면은 저희는 이제 그런 차종에 대한 메시지도 낼 수 있는데, 저희가 보통 좀 저도 그쪽 마케팅이어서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리기 힘든데, 브랜드 측면에서 보게 된다면은 저희는 이제 현대 자동차라는 이제 차가 아닌 그 브랜드가 지향하는 방향성을 하는 게 하나 있고요. 그 안에서도 이제 차들마다 이제 좀 있잖아요. 이제 뭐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서는 다른 이제 그냥 그런 가솔린이나 디젤로 하는 차량은 또 다른 방향성과 다른 목적성을 갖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방향성을 또 만들고 이제 N 같은 쪽에서는 N에 대한 브랜드도 만들고 해서 근데 저희가 이제 차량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그렇게 막 그거를 고민을 하고 메시지를 생각하고 있지는 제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또 각자 팀이 따로
저희 마케팅 쪽에서는 그런 그 차에 대한 그 큰 세그먼트로 나누고요. 그래서 승용차를 하는 그룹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 세단을 하는 곳이 하나 있고, SUV를 하는 곳, 그다음에 이제 미래 모빌리티라고 친환경차를 하는 이렇게 크게 세 개로 이렇게 팀이 나눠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했던 업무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업무가 있으신가요?
가장 인상 깊은 업무는 솔직히 말하면 지금 하고 있는 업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아직은 기획 단계여서 지금 말씀을 드리긴 어려운데, 우선은 그거 게 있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말 어렵지만은 재밌게 하고 있는 업무가 하나 있는데 이 상황을 좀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했던 것 중에 기억이 남는 거는 그때 제가 전 디지털 쪽을 하고 있는데 그 부산 모터쇼를 했었을 때 저희가 그 360 VR이라는 기술을 활용을 해서 실시간 중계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게 그 자동차 회사에서는 어느 것도 한 적이 없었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그게 홍보 기사가 좀 많이 나긴 했었거든요. 세계 최초라는 단어를 써갖고. 근데 뭐 지금 시간이 지나 보면은 아쉬운 점도 많았었고 많이 있었었는데 그래도 제가 했던 프로젝트가 신문 기사에 세계 최초라는 게 달렸을 때는 조금 뿌듯했었습니다. 네.
네, 시간 관계상 저희 Q&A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옆에서 직무 토크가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까 못다한 질문이 있으시면 직무 토크 통해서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해주신 대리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